러시아를 뒤흔든 놀라운 소식, 최신 아이폰 17부터 심박수 재는 에어팟 프로 3까지 애플의 혁신이 끝이 없는데요. 그런데 한물간 줄 알았던 코닥이 빈티지 카메라로 대박을 터뜨렸다고요? 과연 무슨 일일까요? 이 소식은 러시아 구글 트렌드의 기술 분야에서 일주일 동안 실시간 검색어 중 인기가 높았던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러시아에서는 아이폰 17 시리즈 사전 예약이 시작되며 기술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비라인 통신사가 아이폰 17, 에어, 프로, 프로 맥스 등 4가지 모델의 사전 주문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최신 기술에 대한 러시아 소비자들의 열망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애플 워치 사용자들을 위한 워치OS 26도 9월 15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Liquid Glass UI와 Smart Stack 기능으로 세련되고 편리해지며 운동친구라는 인공지능 코치 기능까지 추가되어 스마트한 건강관리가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에어팟 프로 3는 획기적인 노이즈 캔슬링 성능과 함께 운동 중 심박수를 측정하는 센서가 처음으로 탑재되었습니다. 피트니스 앱과 연동되며 애플 인텔리전스를 활용한 운동 친구 기능이 동기부여 오디오를 생성하는 등 혁신적인 헬스케어 기기로 진화했습니다. 이와 함께 애플은 역사상 가장 얇은 아이폰인 아이폰 에어도 선보였습니다. 5.6mm의 두께와 165g의 무게로 놀라운 휴대성을 자랑하며 A29 프로 칩의 강력한 성능과 새로운 카메라 시스템, iOS 26과 애플 인텔리전스를 통해 더욱 강력한 사용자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한편 러시아의 기술 뉴스 속에서 예상치 못한 반전의 주인공도 등장했습니다. 바로 한때 사진산업의 선구자였던 코닥입니다. 코닥은 1980년대 필름 카메라에서 영감을 받은 빈티지 스타일의 장난감 카메라 코닥차메라 라인을 출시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30g의 가벼운 무게와 빈티지 필터 내장, 블라인드 박스 판매 방식이 Z세대의 아날로그 감성 트렌드와 맞아떨어져 출시 직후 매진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디지털 시대 속에서 향수와 경험의 가치를 일깨우는 성공적인 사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